우리 교회 역사에 대해서 지난 삼 주간 나누었습니다. 테바, 우리 교회는요, 사람에 의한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라고 말씀드렸어요. 아멘이지요? 태생부터 달라요. Made in, made by God. 얼마나 좋아요. 사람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세워진 제주중앙교회. 너무너무 좋아요. 두 번째요, 사람의 계획과 능력으로 지금까지 온 게 아니라 아무리 어려운 시절이라 할지라도 뭐로요? 예배로 이겨낸 교회가 우리 교회예요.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 안에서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저는 그게 너무 흥분돼요. 예배할 때마다 너무너무 흥분돼요. 오늘도 주님께서 성령을 부으시겠지. 오늘 회복시켜 주시겠지. 남 얘기 하나 봐요. <laughs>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겠지. 회복시켜 주시겠지. 이런 기대가 늘 있어요. 세 번째요, 우리 교회는요, 하나님의 이름만 높여드리는 교회였어요. 우상을 타파하고 주의 이름만, 예수님의 이름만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렇게 높여드렸어요. 하나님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사실 근데 솔직히 고백해야 될 일이 하나 있어요. 제가 지난 작년 시월 십육일 날 담임목사 청빙이 결정난 이후 우리 제주중앙교회에서 공부하면서 기도하면서 이 세 가지까지는 사실은 공부하면서 결정을 했었거든요. 설교하려고. 앞으로 이 은혜가 계속 이어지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준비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계획이 없었어요. 근데 마음으로 계속 하나님께서 도전 주시는 거예요. 네 번째 문을 열라. 네 번째 문을 열라. 제 계획 가운데 없으면 하나님의 계획이시죠? 저는 오늘도 주님이 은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며칠 전에요, 아주 친한 목사님에게 전화가 왔어요. 근데 그 목사님이 전화를 했는데 제가 전화를 받자마자 그 목사님 자랑이 시작됐어요. 자랑질이라고 하죠. 자랑이 시작됐어요. 여러분, 목사님들은 만나면 무슨 자랑하시는 줄 아세요? 옷 자랑, 차 자랑, 돈 자랑 이런 거 안 하고요. 교회 자랑, 교인 자랑합니다. 안 믿으세요? 제가 그 친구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렇게 불러요. 감신투. 그러면 그 친구 목사님 저를 뭐라 부르는지 아세요? 감신원. 학교가 감신 출신이어서 감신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감탄의 신, 감격의 신.
뭐든지 막 감사하고요, 감격하고 감탄을 너무너무 잘해서 서로 아, 감신, 감신 이래요. 근데 그동안 제가 그 친구랑 전화할 때마다 그동안 얼마나 제주중앙교회, 제주중앙교회 교인을 자랑했는지 이 친구가 베르고 벨라서 정말 칼을 갈았더라고요. 제가 전화기를 들자마자 자랑하는데요, 솔직히 약간 부러웠어요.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당신이 섬기는 교회 아동부 아이들이 코로나 기간 동안 교회에 나오지 못했대요. 그래서 비대면 예배를 드린 아이들이 대부분인데 이 년 만에 아이들이 교회에 나왔는데 그동안 비대면 예배를 열심히 잘 드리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어쩌면 이 년 동안 이 년 이상을 그렇게 예배 드렸으면 아이들이니까 예배의 모습이 흐트러졌을 거라고 생각했대요. 그런데 전도사님 보고하시는데 아이들의 모습이 조금도 흐트러지지 않았대요. 그게 너무 감사하고 놀랬고, 더 놀라운 것은요, 봉투를 하나 가져왔는데 그 아이들이 이 년 동안 모은 주일 헌금을 가져왔더래요. 두툼하더래요. 웬 아이들이 모은 주일 헌금이 이렇게 두꺼워하고 봉투를 받아들이는데요, 이야기인즉슨 이 년 동안 한 주도 빠지지 않고 집에서 꼬박꼬박 모았다는 거예요. 그 봉투를 받는 목사님 순간 하나님께 너무 감사해서 울컥했대요. 아유 주여, 세상에 이런 애들도 있구나. 그리고 그런 아이를 그렇게 키우시는 부모님도 있구나 하고 감동했대요. 자랑 끝. 전화를 끊고 제가 뭘 했을까요? 부러우면? 맞아요, 지는 거잖아요. 졌을까요? 여러분 담임 목사를 잘 알죠? 안 졌어요. 바로 우리 교회 아이들 이름을 펴놓고 그 아이들을 위해, 학부형들을 위해, 또 오늘도 수고하시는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공의도, 공의한, 이윤술, 여하준, 김가인, 김하은, 소유빈, 이은총, 문하준, 땡땡땡땡 간절히 부르면서요. 그러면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자녀들의 신앙교육이 다 망가졌다고 합니다. 교회 학교가 없어진 곳도 너무 많습니다. 게다가 세상이 변해 가치관의 혼란 가운데, 큰 파도 가운데 우리 아이들이 서 있습니다. 주여, 막막합니다.
그러나 주님, 자녀를 이렇게 교육하는 부모님들, 오늘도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며 수고하는 선생님들이 계시는 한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간구하오니 우리 자녀들, 부모님들, 선생님들 주여 복을 주시옵고, 이 믿음의 자녀, 부모님 그리고 선생님들을 세워서 가정과 교회에 주님의 신앙이 계승되게 하시고 발전 부흥하게 하셔서 다윗의 등불이 가정과 교회에서, 우리 제주중앙교회에서 꺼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또 바라옵나니 제주중앙의 모든 가정이 이런 가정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했어요. 졌어요? 이겼어요? 좋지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그런데 사실 조금 슬픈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영적으로 어두운 시기가 몇 군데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꼽자고 한다면 바로 사사시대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사사시대에 대한 한 줄 요약이 사사기 맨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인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나와 있는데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소견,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게 가장 타락한 순간이에요. 여러분, 질문할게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던 적이 있습니까? 주님이 늘 계셨잖아요. 왕 대신 주님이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요, 왕이 없는 듯 믿고 살면서 자기 소견대로, 자기 기분대로, 자기 느낌대로 살았어요. 하나님 앞에 선다고 하면서 자기 기분대로 교회를 떠나고, 자기 기분대로, 자기 느낌대로 쓰러지고 넘어지고 좌절하고, 자기 기름대로 해석하며 그리고 싸우는 것, 그게 사사시대였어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요, 이 사사기의 비극, 자기 소견대로 살았던 그 사사기의 비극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아주 잘 설명하는 중요한 구절, 우리가 반면 교사 삼아야 할 구절이 등장해요. 그 마지막 구절이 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 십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사실 말씀 끝에 아멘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아멘 하고 싶지가 않아요. 정리하면 그 세대의 사람이 다 죽었으므로, 즉 이스라엘의 가장 영적 어두웠던 그때는요, 그 도래한 이유는 여호수아와 그 세대 사람들이 죽었기 때문에 그 시대가 돌아왔다라고 성경은 말해줘요.
바꿔 말하면 여호수아가 그 세대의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는 여호와를 섬겼다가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섬기지 못했다라고 성경은 말해줘요. 근데 그 다음 세대를 뭐라고 이야기하냐? 다음 세대가 아니라 빨간 글씨로 써놨죠. 다른 세대라고 말해요. 성경이 의도적으로 다음이 아니라 다른 세대라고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에요. 다음이란 개념이 어떤 개념이죠? 이어져 흘러왔던 공통점을 중심으로 연결되었다라는 게 다음이라고 한다면, 다른은 이전과 독립, 분립되어 차별을 갖고 있는, 강조하고 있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다른 세대의 원어는요, 아헤르, 토르, 또르라고 하는데요, 그 의미도 그 뜻을 너무 잘 보여줘요. 영어 성경에는 어떤 건 another, 그래서 또 다른을 의미하고 있지만 사실 another의 의미보다는 또 다른 것을 말하는 것보다 질적인 차이, 완전 다른, 완전 단절된 틀린을 이야기하는 different의 의미가 더 강하게 있는 게 바로 아헤르 또르예요. 즉 전 세대 여호수아와 시간적인 차이만 갖고 있는 게 아니고요, 도래한 다른 세대는 본질적으로 달랐던 세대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다른 세대가요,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해요. 여기 둘 다 알다, 알지 못하다라고 쓰여져 있는데 여기서 알다는 히브리어에서 아주 중요한 단어인 야다라는 동사예요. 야다라는 것은 내가 누구를 그리고 어떤 지식을 아는 수준이 아니라 부부가 서로 아는 것, 아주 친밀하고 긴밀한 관계를 말하는 야다인데요. 알지 못했다 앞에 부정어 로가 쓰이면서 아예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가 하나님과 단절됐음을, 그들이 하나님의 경험과 단절됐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나 사람은 죽어요. 그러니 죽는 것 자체가 직접적인 이유가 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호수아란 인물은 단순히 한 개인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야다 관계에 있는 신앙의 아버지, 어머니를 말하고 있는 것이고요. 여호수아의 죽음을 말하는 것은 사람의 죽음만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체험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며 오늘 찬양의 말씀처럼 굳게 선 사람들이 그 체험이 끊어지고 죽었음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신앙의 단절, 믿음의 단절, 그리고 순종의 단절, 결단의 단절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잠시 영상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절이 어려운 만큼 학생들에게 갈 곳이란 거의 없었다. 그래서 학생들이 교회로 많이 모이게 됐다. 이러한 이유로 초창기 교회는 거의 매일 밤마다 학생들로 가득 차 있었다.
주로 학생들이 예, 전도돼 가지고 많이 나왔는데, 예, 고등부 학생, 중등부, 또 청년부.
중학교, 고등학교 그런 학생들이 저녁이면은 하여튼 교회로 그렇게 모여요. 모여가지고는 이제 예, 저 밑에 층에다 그냥 계속 불 켜놓고는 그냥 거기서 뭐 시험 때도 거기 와서 공부하고 연입 때도 거기 와서 공부하고 그러면서 교회를 떠나지 않고 딴 데 가면 그렇게 자유스럽게 무슨 뭐 하지는 못하잖아요. 근데 교회에서는 그냥 개방해 놓고서 그냥 너희들 저 공부하던가 하여튼 뭐 놀아도 여기 와서 놀란 그런 식으로 개방을 해놓으니까 그런가 몰라도 하여튼 학생들이 끊치질 않았어.
초창기 교회의 여러 활동 중 학생회 활동은 매우 활발했었다.
뭐 슬라이드 같은 것도 교회에서가 제일 처음에 있었지, 학교는 내 슬라이드 같은 거 구경도 못했어요. 그, 그 당시에. 그러니까 시청각 교육이 교회가 제일 많이 발전되지. 그러니까 초등부 유년주일 학교도 굉장히 왕성했었고, 그, 그때 초등부는 상당히 왕성했습니다. 뭐 굉장히 꽉 찼지 뭐.
잘 보셨습니까? 남의 교회 얘기가 아니고요, 우리 교회 얘기입니다. 우리 교회는 가장 어려웠던 순간 아이들이 쉴 만한 곳이었고, 아이들이 자유롭게 신앙생활할 곳이었고, 바꿔 말하면 다른 세대가 아니라 다음 세대가 성장하는 교회입니다. 이게 우리 교회의 역사예요. 처음엔 이거를 붙잡을까 말까 염려가 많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계속 감동을 주세요. 붙잡아야 하겠다. 이거 해야 하겠다. 다음 세대를 세웠던 교회, 다음 세대를 위하여 시간과 공간을 내어줬던 교회. 영상을 편집하는데 질문 하나가 생겼어요. 그럼 여전히 우리 가운데 여호수아가 살아 있을까? 내 안에 여호수아가 살고 있을까? 우리 어머니들, 아버지들, 우리 할머니 권사님들, 할아버지 장로님들, 여호수아가 살아 있을까? 자꾸 묻게 됐어요. 듣고 믿고 순종하는 여호수아, 그 체험하는 신앙이 우리 가운데 있을까?
다른 세대가 아니라 다음 세대로 이어서기 위해선 우리가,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늘도 살아있는 여호수아가 우리가 그 여호수아가 되는 일이겠구나라는 질문이, 그리고 확신이 들더라고요. 사람들이 흔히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이들이 우리의 미래라고요. 그런 말들 하지요. 그런데 저는요, 그 말에 동감하면서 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 아이들의 미래는 우리예요. 저 아이들이 크면 우리처럼 될 거예요. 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 저처럼 되고 여러분처럼 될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러분이 살아있는 여호수아로 살아내면 아이들은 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 여호수아의 삶을, 살아있는 여호수아의 삶을 이어갈 것이고, 오늘 여러분이 소견대로 넘어지고 쓰러지고 싸우면 십 년 후에 아이들도 싸울 거예요. 넘어질 거예요. 다른 세대가 될 거예요. 너무 소리를 질러서 죄송해요. 그래서 뭐 하나 준비했어요. 사진 하나 보여주세요. 뭐죠? 아, 우리 목사님 또 시작이다. 또 어디까지 가시려고 저러시나. 어린 시절에 보던 수사반장이란 드라마, 아는 세대 있고 지금 엄청 반가워하는 얼굴들이 있어요. 수사반장이란 드라마예요. 칠십일 년도에서 팔십구 년까지 팔십구 년 동안 제가 찾아봤더니 팔백팔십 회 방영된 장수 인기 프로그램이었더라고요. 근데 제가요, 저 드라마를 어린 시절에 봤는데 내용도 하나 기억 안 나고요, 등장인물도 몇몇 기억나지 않는데 잊혀지지 않는 장면 하나, 말 하나가 기억나는 게 있어요. 혈기왕성한 신참형사가 범인을 급하게 체포하려고 막 갑니다. 그리고 그 집에서 범인을 발견해요. 그래서 급하게 체포하려고 하는데 같이 동행했던 고참 형사가 뭘 봤는지 젊은 신참 형사가 범인 체포하는 것을 말려요. 말려요. 저는 그게 잊혀지지 않아요. 그때 고참 형사가 신참 형사한테 했던 말이 뭔지 아세요? 누가 누구한테 한 말도 분명히 기억 안 나는데 이렇게 얘기했어요. 애들 본다. 애 본다. 애가 봅니다. 무슨 이야기죠? 아들이 보는 앞에서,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아빠를 죄인 취급할 수 없으니 애 보니 천천히 잡자라는 것 아니에요.
그런데 거꾸로 말해, 우리가 지금요 애들 보는 거 알면서도 그거 다 잊어먹은 채 애들 보는 앞에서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살아있는 여호수아인지 애들 본다 애들 본다 우리가 물어봐야 하는 거 아니에요? 제발 기분대로 상황대로 자기 소견대로 말고요. 상황 닥치면 기분에 취해 좌절하고 상황이 좋아지면 또 멀어지고. 여러분, 애들 봐요. 진짜 애들이 본다고요. 사사기로 돌아가 볼까요? 그 가나안 사람들요, 그 가나안만 봤어요. 가나안의 상황만 봤어요. 자기 손에 들려있는 물질만 봤어요. 그러느라 애들이 바라보고 있음을, 하나님이 바라보고 있음을 까마득히 잊고 있었던 게 그들이었어요. 그래서 사사시대가 온 거예요. 다음 주일은요, 제가 제주중앙교회 십사 대 담임 목사로 취임하는 날입니다. 이십 년 만에 새로운 목사가 취임한다고 원로 장로님들이 그리고 시무 장로님들이 힘을 합쳐서 잘 준비해 주셨었어요. 원래 계획은요, 감리교회 최고의 어른이라고 할 수 있는 감독님이라고 하는데요, 감독님도 모시고 축사할 좋은 목사님도 모시고 또 지방 감리사님과 목사님도 다 불러서 거창하고 화려하게 해주시려고 준비를 열심히 하셨어요. 순적하게 다 준비하고 있는데, 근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그 문제는요, 그분들 문제가 아니라 제 안에 문제가 생겼어요. 주님 앞에서 기도하는데, 준비하는데, 잘 돼가고 있는데 마음이 하나도 편하지가 않아요. 주일 준비하는데 내일 아침, 내일 점심 먹고 바로 회의인데 밤잠을 꼬박 새웠어요. 잠이 한숨도 못 잤어요. 그리고 회의 처음 모인 날 모든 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감사한데 죄송하다고. 열심히 주시, 주시, 준비해 주신 것 마음으로 너무 감사하다고. 감리교단에서 우리 제주중앙교회 위상도 있고 장로님들의 새로운 담임 목사를 생각해주는 마음도 감사하다고. 그러나 죄송하지만 어려운 성도들 생각할 때 내가 그거 할 수 없다고. 담임 목사를 모셔놓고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작은 교회를 생각할 때 내가 그거 할 수 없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교회에서 우리끼리 하자고, 대신 나한테 기회를 달라고, 이번에 떡은 우리 가정에서 섬기겠다고, 꼭 섬길 수 있게 해달라고, 그저 취임식은 장로님들이 제 가운 입혀주신 것으로 충분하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장로님들이 놀라셨어요. 어떻게 감당하실지 몰라요. 괜찮겠어요 목사님? 괜찮겠어요 목사님? 이거 한 십 분 얘기하셨어요.
근데 어떤 분이 전화로 진짜 현실적인 물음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그럼 취임 문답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원래 담임 목사가 쓸 때요, 취임할 때 취임 문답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그 취임 문답을 누가 하냐면 그림처럼 감독님이 하고 감리사님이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게 묻게 돼 있고, 취임사를 또 다시 교인들한테 담임 목사를 받을 건지 잘 할 건지 묻게 돼 있어요. 저도 그 고민했어요. 그리고 그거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렇게 결정 내렸어요. 감독님도 무섭고요. 저는 감리사도 무서운 사람이지만 제게는 사실 더 무서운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다음 세대예요. 그래서 이번 취임문답은 제가 그렇게 무서워한, 그리고 우리 모두가 그렇게 무서워해야 할 다음 세대 대표인 청장년 대표, 청년 대표, 청소년 대표에게 물을 거예요. 그렇게 결정하는데 귓가에서 계속 소리가 들려요. 애들이 본다. 애들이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지금 발걸음을 애들이 봅니다. 우리의 결정을 애들이 봅니다. 제 목회의 걸음과 우리의 모든 걸음을 우리 아이들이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제주중앙교회를 통해서 세상에 희망되는 교회를 이루시길 원하세요. 하나님은요, 우리 제주중앙교회를 통해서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를 세우시길 원해요. 제가 이렇게 유난을 떠는 또 다른 이유 하나 더 있어요. 얼마 전 책을 읽다가 읽은 문구인데요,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꿈이 있으면 노력이고 꿈이 없으면 뭐라고요? 노동이라고요. 아멘이에요. 저는 지금도 여전히 수고하시는 선생님들을 너무너무 알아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지금도 힘든 와중에, 어려운 와중에, 경제적인 어려움에, 건강적인 어려움에도 여전히 살아있는 여호수아로 살려고 발버둥치는 부모님들이 너무 감사해요. 응원하고 싶어요. 그런데요, 이분들은요, 말 그대로 살아있는 여호수아로 살아내기 위하여 오늘도 마음을, 시간을, 헌신을, 기도를 애들 말대로 갈아 넣어서 수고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근데 이분들의 수고와 헌신을요, 담임 목사로서 노동으로 전락시킬 수 없어요. 저는요, 이분들의 눈물의 기도와 헌신을 노력으로 만들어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주님의 꿈과 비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실 때 그거 가지고 먼저 걸어가야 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잘 될 거예요. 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오늘 한 걸음을 주님의 승리 위해 살아있는 여호수아로 살아갑시다.
운동회의 백미 하이라이트는 이어 달리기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요, 저는 실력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학창시절에 단 한 번도, 진짜 단 한 번도 이어달리기 계주 대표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 보여요? 근데 이런 반응 올 줄 알았어요. 그래 보이죠? 그런데 몇 해 전에 다른 목사님보다 체중이 조금 덜 나간다고, 허리가 얇다는 이유로 교회 목사님들을 대표해서 이어달리기 선수로 뽑혔어요. 아니, 달리기 대표로 뽑으면 달리기 한 다음에 제일 달, 잘 달리는 사람 뽑아야 되잖아요. 근데 어떤 식이냐면, 장 목사 바지 몇 입어? 삼십일이요. 됐어, 그러면 해. 이런 식이었어요. 그런데 아무튼 그렇게 뽑혀도 가문의 영광이었어요. 얼마나 신기하고 또 한편으로 얼마나 좋고 또 한편으로 얼마나 긴장됐는지 제가 그 전날 꿈을 다 꿨어요. 근데 그 꿈이 악몽이었어요. 꿈에서 제가 이어달리기 하는데 제 순서가 되었거든요. 잘 뛰었을까요? 못 뛰었을까요? 대답을 못하세요. 꿈이라니까요, 꿈. 엄청 잘 뛰었습니다. 게다가 하물며 얼마나 잘 뛰었는지 제가 생각도 못할 다른 사람을 다 제치고 제일 먼저 바통터치점에 도착했어요. 근데 왜 악몽이냐? 제가 도착을 했는데 바톤을 이어받을 사람이 아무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어디 있어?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이렇게 한참을 헤매다가 그 꿈에서 깨났어요. 사랑하는 제주중앙의 성도 여러분, 이 악몽, 제가 꾼 악몽, 이 악몽이 죄송하지만 현실이 돼가요. 아니, 현실이 된 교회도 많아요. 주님이 제게 이런 마음 주세요. 뭐라도 하라. 뭐라도 해라. 발버둥이라도 쳐라. 여러분, 뭐라도 합시다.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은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가르치랍니다. 이 말은 저절로 되지 않는다란 말이에요. 목사님, 선생님, 특별히 부모 세대, 앞선 우리 세대가 신앙의 사람으로 발버둥 치며 여호수아로, 살아있는 여호수아로 살아갈 때, 뭐라도 할 때 그 가르침으로 인하여 아이들이 떠나가지 않을 거예요. 마땅히 마땅히 행할 길을 먼저 갈 때에, 그때 우리의 이어달리기 가운데, 신앙의 이어달리기 가운데 다음 세대가 세워질 거예요.
뭘 결정하지 못했어요. 근데 앞으로 뭐라도 합시다. 마음과 힘을 모으고 기도하며 뭐라도 합시다. 그렇게 우리의 손과 발을 주님께 맡겨드릴 때 주님은 우리 교회 학교가 오늘보다 내일 더 좋게 하실 겁니다. 이번 달보다 다음 달 더 좋게 하실 겁니다. 올해보다 다음에 더 좋게 주께서 하실 겁니다. 이 세대보다 다음 세대에 더 부흥하게 하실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오늘 이겨냅시다. 앞선 걸음을 걸어갑시다. 살아있는 여호수아로 살아갑시다. 그때 아이들이, 다음 세대가 주께 함께 찬양하며 나아갈 겁니다.